이월 십삼일 일본은 규모 칠 점 일 대지진 이후 이틀 후부터 와카이 야마하에서 여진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월 십오일 이후 이십 번 이상의 여진이 일어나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이번 지진이 이천십일 년 도쿄 대지진 여진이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악의 시나리오로 난카이트로프와 사가미 트로프가 동시에 연동해서 일어나는 슈퍼난카이 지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트로프는 바닷속 골짜기인데 지진 위험 지역입니다. 엔에이치케이 보도에 따르면 일본 토목학회 보고에 따라 일본에는 규모 팔 이상의 지진이 삼십 년 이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일어날 확률이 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일본에는 네 개의 판이 있는데 유라시아판, 북미판, 필리핀판, 태평양판이 있습니다. 북미판과 필리핀판 사이에 있는 난카이 트로프가 위험한데 난카이 트로프가 있는 지역은 오사카와 나고야 등 대도시 밀집 지역이어서 쓰나미 위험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오사카는 지대가 낮고 매립지 위에 세워져서 도시 중앙부까지 쓰나미가 몰려올 확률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관동대지진 때 사가미 트로프와 연동해서 규모 구 이상의 지진이 일어났는데 이번에도 난카이 트로프와 사가미 트로프가 동시에 연동해서 슈퍼난카이 지진이 일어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또한 이렇게 되면 후지산은 난카이 트로프와 가까워서 후지산 폭발이 스탠바이 상태로 있다고 합니다. 일본은 이와 같은 지질학자들의 연이은 경고로 공포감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